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엄선이 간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이쁜 프로방스 스타일의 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사십삼 번 국도가 요 마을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평택이든 아산이든 천안이든 어디든 쉽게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배타적이지 않고 조용하게 힐링하면서 살 수 있는, 앞에 원래 여기가 이제 전이었는데 대지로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땅 모양을 함께 살펴보자면 여기는 백삼십구 평의 직사각형 모양인데 빨간색까지도 다 포함해서 백삼십구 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전이었는데 여기를 모두 다 이제 대지로 바꿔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대지 백삼십구 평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나요? 매물번호 일칠삼사구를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여기는 주소는 아산시 둔포면 신범리고요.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 매매금액 이억 팔천이고 토지는 백삼십구 평, 건물이 무려 단층 구조로 삼십일, 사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주거주는 블록구조, 어, 여기 엘피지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주차는 한 대 정도는 할 수 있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 똑같은 스타일의 프로방스 스타일의 집을 다 지으셨고요. 어, 들어오자마자 주차는 바로 이쪽으로 딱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사시면서 어느 정도 앞마당에 이제 텃밭 같은 거를 네, 꾸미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주변에 이제 다 똑같은 집을 지었다 보니까 바로 옆옆 옆집도 저희가 이웃분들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장미랑, 그리고 앞쪽에 이제 김장철인데 뭐 파, 배추 모든 것들을 다 심어 두셨네요. 바로 옆쪽으로는 아버님 이렇게 계시고, 네, 요 프로방스 스타일의 주택인데 아무래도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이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할 필요도 없고요. 바로 앞쪽에도 넉넉한 텃밭 생활을 하면서 수도 설치나 이런 것들을 또 곳곳에 해놓으셨기 때문에 뭐 물 주는 거, 네, 이런 거, 네, 쉽게 쉽게 줄 수 있는 프로방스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되어 있네요. 들어오자마자 보일러실 겸 이제 화장실을 하나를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널찍한 방 하나 있고요. 구조가 아무래도 이제 박공 스타일의 지붕이다 보니까 오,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네, 그래서 실제로 들어왔을 때 거실과 부엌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맞바람 치면 오, 냄새나는 음식도 네, 냄새나는 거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창고 부분이 굉장히 널찍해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뭐 음식 이제 냄새 나는 거, 네, 여기에서 이제 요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크게 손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조는 또 심플해졌기 때문에 이쪽에 방 하나, 그리고 큰 장롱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널찍한 방. 그래서 화장실은 하나였고요. 그리고 층고 높은 요 거실과, 그리고 거실에서 이제 소파에 앉았을 때 한눈에 마당이 보이는 구조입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일칠삼사구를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저희가 써놨는데요. 매매금액 이억 팔천이고요. 다양한 또 부동산 정보들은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날그날 또 부동산 소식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댓글도 달아주시면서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곳은 퇴직하고 오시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텃밭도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올 대지 백삼십구 평에 평택과 천안, 아산을 어디든 쉽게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국도 사십삼, 사십삼 번 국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 사시면서 어디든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요 주택이 궁금하시면요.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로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매물 접수도 환영하고 있고요. 저희 오늘 둔포 지역의 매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